이천이십이 년 새해 미국 경제도 다소 냉각으로 출발했다가 여름철에는 열기를 되찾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새해 미국 경제에서는 역시 오미크론 여파와 물가 급등이 어떻게 전개되느냐에 따라 금리 인상 시작 시기가 결정되고 분기별 성장률도 판가름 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오미크론의 확산으로 감염 사태가 기록적으로 악화되고 있어 새해 벽두에는 소비와 고용, 성장을 냉각시켜 올 일 분기 성장이 당초 예상치보다 절반 이하인 이 퍼센트대로 냉각될 것으로 경제 분석가들이 일제히 내려잡고 있습니다. 감염 확산과 악천후까지 겹쳐 수천 편씩의 항공편 취소 사태가 지속되고 있어 항공여행업을 시작으로 식당, 공연, 스포츠 행사 등이 강타당하자 무디스는 올 일 분기 경제 성장률을 당초 오 점 이 퍼센트에서 이 점 이 퍼센트로 대폭 하향 조정했습니다. 미국민 소비 지출과 업계 매출이 위축되면 고용마저 흔들리는 악순환을 초래하기 때문에 미국 경제 성장에 찬물을 끼얹게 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그럴 경우 사십 년 만에 최고치인 육 점 팔 퍼센트나 치솟은 미국의 물가 급등이 다소 진정될 수도 있어도 오, 육 퍼센트대 물가 고공행진은 이 분기에나 해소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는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영 점 이오 포인트씩 세 번이나 기준금리를 올릴 것으로 예고해놓고 있는데 삼월이냐 유월부터냐를 선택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미크론 여파가 비교적 크지 않고 물가 급등세가 지속되면은 삼월부터 재료금리를 끝내고 기준금리를 올리기 시작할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이에 비해 오미크론의 미국 경제가 일 분기에 냉각되고 물가 급등세도 다소 진정될 경우 금리 인상 시작 시기를 유월로 늦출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연준은 이천이십이 년 새해 미국 경제 성장률을 사 퍼센트가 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올 일 분기인 일월부터 삼월 사이에 이 점 이 퍼센트 안팎으로 냉각되더라도 이 분기인 유월부터 팔월까지는 육 퍼센트대로 다시 열기를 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델타 변이가 타격을 가했던 지난해에도 삼 분기 성장률이 이 점 삼 퍼센트로 급락했다가 사 분기에는 육 점 팔 퍼센트로 회복된 것으로 보이는데 오미크론 여파도 그런 코스를 밟을 것으로 경제 분석가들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오미크론이 중증과 사망 위험이 낮은 것으로 입증되는 대로 미국민 소비 지출과 업계 매출, 고용이 되살아날 것이므로 올 이 분기에는 경제 성장률이 다시 육 퍼센트대 이상으로 급등하게 될 것으로 경제 분석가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